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. 금일 시장은 등락률 상위순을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첫 번째 종목은 한진칼과 한진칼 우고요. 어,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대 주주인 호반그룹이 지분을 추가로 취득했다라는 내용이 나오면서 어, 경영권 분쟁 이슈로 강하게 상한가를 쳤다. 근데 한진칼은 거의 약 육조 원가량이 되죠. 어, 근데 이렇게 무거운 종목이 상한가를 칠 수 있었던 이유는 품절주인 것도 있지만 경영권 분쟁이 제주로서는 거의 끝판왕입니다. 어, 경영권 분쟁 나오면 상한가를 거의 쳐요. 어, 대부분. 그래서 어, 이런 부분 좀 잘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럼 팔호하고 오에스피 같은 경우는 이재명 대선 후보가 반려동물 양육비 부담 완화, 의료 서비스를 강화할 거라는 공약을 발표를 했어요. 그래서 팔호, 오에스피, 그 다음에 어, 이글벳까지 이렇게 반려동물 관련된 그 종목들이 부분적으로 강한 상승을 보였다. 다만 어, 팔호나 오에스피 차트만 본다고 한다면 별로예요. 어, 상한가에 쳤다 하더라도 한 번이면 끝나는 형태야. 그래서 관심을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. 이재명 그 정책 공약주들 많잖아요. 어, 그 중에서는 좀 메리트가 없다고 해야 될까? 어, 그래서 어, 관심 있게 보지 마셔라. 어, 그냥 이 정도만 이해하셔라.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유진로봇 같은 경우는 장동희 사외이사가 이재명 대통령 후보 미래기술특보로 임명되었다는 소식으로 이연속 상한가에 치는 부분이고요. 정치 테마주죠. 어째, 어찌 보면 인물주죠. 에스엘에스바이오는 뭐 비만 치료제 관련주고, 그럼 나우로보틱스는 로봇 관련주, 그 유진로봇도 로봇 관련주죠. 어찌 보면은. 그래서 로봇 관련주들도 뭐 흐름이 나쁘진 않았죠. 금일 같은 경우는 어, 덕분에. 그 디앤디 파마텍은 뭐 비만 치료제 관련주고, 케이쓰리아이는 에이아이 관련주고, 그래서 보면 뭐 시선 에이아이도 그렇고 뭐 비큐에이아이 뭐 쭉쭉 나가면 음, 전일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 관련주들도 흐름이 굉장히 좀 좋았다. 물론 막타에 어, 후속주인 종목들은 막타에 좀 밀리긴 했지만 어, 그래도 나쁘지 않았다. 그래서 금일 시장을 종합적으로 설명드리자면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들, 그 다음에 제약바이오주들, 어, 그 다음에 로봇 섹터 쪽, 어, 이렇게 좀 설명드릴 수 있겠고, 그 다음에 반려동물 관련된 정책주, 이재명 이재명 관련된 정책주들까지. 어, 그래서 어, 금일 시장은 어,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어, 기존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 종목은 스튜디오미르.
어, 스튜디오미르는 한번 슈팅 나온 다음에 밀렸잖아요. 딱히 의미가 없어요. 정배열이 워낙 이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오일선, 이십일선, 육십일선, 백이십일선까지 받쳐주는 지지 라인도 많습니다. 어, 그래서 어, 이 종목은 만약에 매도를 안 하셨다 이 부분에서, 그러면 끌고 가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이번 주까지는 일단 이번 주 다음 주까지는 좀 끌고 가셔라고 막 강하게 상방으로 한번 나오지 않을까 시세가, 어, 저는 이렇게 좀 예상을 하고 있어요. 그리고 메타바이오메드, 메타바이오메드 좀 아쉬운 격이긴 한데 그래도 도지형 모양은 방향성을 결정하는 거기 때문에 상방으로 가면 말 그대로 급등 나오는 겁니다. 어, 반대로 하방으로 나오면 좀 조정이 길어질 수도 있어요. 어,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잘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거는 정말 뭐 이런 패턴은 랜덤입니다. 어, 바로 상승이 강하게 나온다든지 아니면 옆으로 긴 다음에 상승이 강하게 나온다든지, 어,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잘 보시면 될 것 같고, 여전히 뭐 진입하셨다면 여전히, 어, 홀딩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케이씨티. 케이씨티 같은 경우는 내일 만약에 추가적으로 밀리잖아요. 추가적으로 밀리면, 어, 매수 진입을 하셔도 괜찮다. 왜냐면 강하게 수급이 들어올 확률이 매우 큽니다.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그 관심도가 좀 많이 높아졌기 때문에, 어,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나쁘지 않아 보여요. 그 다음 시지트로닉스. 시지트로닉스 같은 경우도 갭으로 보시면 갭으로 삼 점 육오 퍼센트까지 가다가 사 퍼센트까지 밀리다가 막타 밑꼬리다, 막타에는 이제 밑꼬리 다면서 이 점 삼삼 퍼센트 끝났는데요. 어, 이 종목도 글쎄요. 제가 봤을 때는 이 종목도 기다리시면 상방으로는 강하게 나오는 흐름이거든요. 어, 그래서 일단은 금일 밀렸다 하더라도, 그리고 다음날에 혹시라도 또 밀린다 하더라도, 어, 너무 뭐 놀라지 마시고 긴장 타시거나 놀라지 마시고 차분히 좀 끌고 가시는 전략으로. 왜냐면 안 올라갈 수가 없거든요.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해서 한 방은 튈 텐데, 어, 한 방 튀면, 어, 매도하시는 전략으로, 음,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어, 그래서, 어, 시지트로닉스도 일단은, 어, 좀 끌고 가시면 될 것 같고, 그럼 데이원 컴퍼니. 데이원 컴퍼니는 어차피 일자리 관련주는 김문수 대선 후보나 이재명 대선 후보나 공통된 화제거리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일자리 관련된 이슈는 무조건 내용이 나올 거다. 이뿐만 아니라 어, 오픈룰, 원티드랩 차트가 좀 뒤형성해 보여도 좋아요. 어, 모양만큼은 나쁘지가 않아요. 나중에 상방을 한번 다시 찍어주는 그런 흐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. 어, 종목 자체가. 그래서 일자리 관련주는 전 굉장히 좀 좋게 보고 있고, 어, 매수하신 다음에 대형 컴퍼니를 좀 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렸죠. 어, 그다음에 이제 이차전지 관련된, 어, 나트륨 이온 배터리 관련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종목은, 어, 메가터치예요. 메가터치 같은 경우는 어, 역시나 삼백일선 부근에서 이렇게 밀집하는 흐름이죠. 나쁘지가 않습니다. 어, 여전히 뭐 이렇게 끝났다거나 그런 흐름은 아니기 때문에 차분히, 어, 끌고 가시면 문제는 없을 겁니다. 어, 그래서, 어, 일단 뭐 메가터치 같은 경우는 여전히, 어, 진입해 볼 수 있는 그런 형태고요. 그 다음에 어, 더블유씨피. 더블유씨피도 마찬가지예요. 거진, 어, 보시면 바로미터가 육십일 선하고, 어, 백이십일 선 부근이거든요. 어, 아, 이십, 죄송합니다. 이십일 선하고 육십일 선 부근이군요. 그래서 바로 이제 이십일 선 미터까지 내왔기 때문에 지지받을 확률이 굉장히 좀 큽니다. 어, 일단. 그래서, 어, 제가 봤을 때는 패턴이, 어, 연속적으로 이렇게 저점과 고점 높이는 양봉이 나왔고, 어, 그대로 옆으로 좀 기는 모습이거든요. 그래서 흐름상으로는 이제 이십일 선 부분까지 다 나왔기 때문에, 어, 잘만 하면 이젠, 어, 금일 같은 경우는 살짝 밀려서 살짝 밀린다면 장대 한 방이 어, 언제든지 나올 수 있는 그런 위치라고 보여지거든요. 어, 그렇지만 아, 신용 비율이 좀 신경 쓰이긴 합니다. 하지만 차트 베이스로만 본다면 앞전 고점 돌파는 다시 나와야 된다, 어, 이렇게 좀 보거든요. 어, 그래서 이 점 좀 잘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러면 유디엠텍, 유디엠텍 같은 경우는 여전히 좀 홀딩 관점, 에너지 고속도로 관련된 종목으로 제가 말씀드린 거죠. 이재명 정책주들. 그리고 엠아이큐브 솔루션도 어, 여전히 좀 기다리셔라. 어, 나쁘지가 않다. 어, 여전히 기다리셔라. 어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, 에스케이인터니스도 어, 좋은 종목이에요. 모양을 좀 만들면서 가고 있다라고 보여지거든요. 이런 식으로. 어, 만약에 만든다고 한다면. 그래서 이 점 좀 잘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어, 이노진. 이노진도 좀 비슷한 측면은 있습니다. 만약에 밀린다, 밀려서 여기 밑에까지 밀린다 그러면, 어, 강하게, 어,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. 어, 이런 식으로 이노진 같은 경우는 어, 그럼 패턴이 그래요. 만약에 뭐 바로 갈 수도 있고요. 바로 갈 수도 있고, 어, 내일 바로미터까지 이렇게 밀린 다음에 수급이 들어올 수도 있다. 당일이 아니더라도. 그래서 이 점 좀 잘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노진 같은 경우는. 그리고 에이치케이 이노엔은 중장기 투자하시는 분들 무조건 담으셔도 된다. 어, 제가 눈을 강조, 강조드리죠. 비만 치료제 관련주는, 어, 관련주 내에서 피비알이 일 이하인 종목은 에이치케이 이노엔이 제일 그 유일하다. 이렇게 말씀드렸죠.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에 담아놓으시면 손해볼 확률은 확실히 떨어집니다. 손해볼 확률 떨어지고 수익 볼 확률 확실히 높기 때문에, 어, 이 점 좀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그리고 금일 이젠 이스트 에이드와 어, 그 다음에 어, 마음 에이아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음봉 모양으로 이렇게 내리 깔릴 때 어, 매수를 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전혀 이런 모양이 나오지 않았습니다. 어, 그래가지고 뭐야 음봉 모양이 나오지 않아서 아는 데다가 이제 오히려 앞전고점 돌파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어, 관심 갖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당분간 에이아이 관련주에 대해서는 어, 플라리스 에이아이 파마도 모양은 뭐 한 번 더 밀려야 되는 형태거든요, 대장주로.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 어, 이런 관련주들은 당분간 보지 마셔라. 명확하게 나올 때까지는. 그래서 이 점 좀 잘 어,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전일 제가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만약에 급락이 나오면 진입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렸지만 어, 일단은 어, 보류한다. 어, 이렇게 좀 어, 말씀드리겠습니다. 에이아이 관련주에 대해서 제 생각과 다르게 가면 추천드리면 안 되게, 안 되는 게 맞더라고요. 어, 오히려 좀 보완하면서 어, 이렇게 좀 나아가야지. 어, 그래서 이 점 좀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하튼 금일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어, 내일 아침에 또, 아, 네, 아니, 내일 저녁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방송 마치겠습니다.